검사에게 안 죽는 법 연구해달라고요? 그거 불가능해요, 누나. 지금 우리 죽이는 검사가 너무 세서 그래. 너무 세서. 솔직히 렙 낮은 검사한테는 안 죽어요. 피도 별로 안 달더라고. 근데 구십일 렙 검사잖아. <laughs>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죽는 거. 구십일 렙에 장비 채운 검사여가지고 그래서 죽는 거라서 방법이 없습니다. 그거 어쩔 수가 없어. 렙 낮은 렙이 높아버리니까 기술이 다 들어오잖아. 팬텀이 삐삐, 삑이 나야 되거든요. 팬텀 삑이 안 나잖아. 검사에게 안 죽는 방법, 이거 한번 봅시다. 일단은 장비 세팅을 바꿔야 돼요. 예를 들면은 지금 모킹벨이나 완력벨이, 완력벨을 크로노스 벨트를 일단 바꿔야 됩니다. 가더를 차야 돼. 방패를 가더, 가더로. 이게 수호파걸, 수호가더. 이거 아니면은 반방. 근데 방파, 반방이 좀 떨어지지. 요걸로 가야 돼요. 투구는 지휘관 투구. 이렇게 가야 되고, 그 다음에 <laughs> 티셔츠, 실프의 티셔츠 이렇게 입어야 돼. 이것밖에 장비로 입을 수 있는 게 없어. 그 다음에 목걸이는 투사의 목걸이지. 목걸이는 투사의 목걸이 해도 될 것 같아. 이게 가장 좋은 거니까. 반지는 라이아 반지, 애자 반지 써야 돼. 애자 반지. 근데 벨트는 크로노스 벨트 썼으니까 애자 반지까지는 필요 없어. 어차피 공포내성만 필요하니까 애자 반지 이밖에 안 되잖아요. 크로노스 벨트가 좋으니까. 라이아 반지 공포내성이 사 있잖아요. 사. 장, 장비를 공포 세팅으로 아예 맞춰야 돼요. 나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맞춰도 될 것 같아. 솔직히 원턴에는 안 죽잖아요. 포스스턴 원턴 맞았다고 해가지고 칠 초 다 돌아, 다 돌아도. 이게 원턴에 안, 안 죽는 이유가 그냥 기사 데미지가 낮아. 그래서 안 죽는 거죠. 제가 보기엔 공포 내성만 있으면 돼. 그 다음에 이것도 있긴 있어. 라온의 최고급 반지. 라온 반지를 해도 되긴 되는데 이것도 언제 또 인젠트를 해. 워킹벨트도 공포 내성 일이 있긴 있네. 그 다음에 인형도 용인형 차야 돼. 인형도. 이거 라이아 반지는 비싸니까 라온 반지로 갑시다. 라온. 라온 반지. 용인형 아무거나 상관없어. 용인형만 있으면 돼. 발라. 안타 빼곤 다 돼. 파푸린드 발라. 이렇게 되죠? 만까지는 뺍시다. 만까지는. 만까지 하긴 좀 그렇고. 자, 그러면 이거를 봅시다. 이거 얼마나 되는지. 크로노스 벨트. 이게 팔 있어. 팔. 수호가더. 수호가더가 좋긴 좋아. 별로 안 비싸니까. 이 오 있단 말이야. 오. 그리고 반역자 방패도 있긴 있어. 이. 지휘관 투구 일. 실프티 일. 투사 목걸이 오. 라온 반지 오.
용인형. 이렇게 세팅하면 총 삼십입니다. 공포내성이. 공포내성이 삼십이면은 이게 몇 렙 정도 되냐면 보통 일 렙에 오 정도 그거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한번 엔씨에서 업데이트 할 때 그런 내용이 업데이트 된 게 있었어. 일 렙에 한 오 정도 차이 나. 아니잖아. 이거 삼십이 아니네. 이거 반역자 방패 빼야겠다 이거. 어쨌든 이렇게 하면 총 이십팔인데 지금 렙 차이가 일 렙에 오 정도 차이 나요. 그럼 일 렙에 오 정도 차이가 난다는 얘기는 이십팔이면 몇 렙이야? 오, 오, 이십오. 오 렙 정도 커버가 되는 거지. 구십일 렙이잖아요 지금. 어차피 원킬로 죽이려면은 구십 렙 정도 돼야 될 거 아니야. 팔십구 이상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오 렙이면은 지금 팔십칠이면은 구십이 렙이잖아. 그럼 팔십칠 정도는 다들 키우니까 팔십칠 정도 잡으면은 이 정도 껴줘야 돼. 이걸 다 끼게 되면은 삑사리가 나요. 판테라가 삑사리 나든지 팬텀이 삑사리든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삑사리가 납니다 거의. 아, 용량 팔이에요? 아까 삼 아니었어? 아, 적중이구나. 내성이 팔이구나. 내성이 팔이네. 팔이네, 팔. 아니 아니 이거 삑사리 좀 많이 나요. 이거 다 차면. 그래가지고 이제 비싼 거는 좀 뺍시다. 이거 지휘관 투구 이게 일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할 필요는 없잖아. 지휘관 투구가 인챈트 하면 옵션이 변하나? 저거 좀 그래, 착용하기가. 기술 내성만 올라가잖아. 지휘관 투구 인챈트 해봤자 기술 내성밖에 안 올라, 안 올라가요. 공포 내성이 안 올라가. 지휘관 투구 빼겠습니다. 비싼 거 빼는 거지 이거. 이렇게 이거 빼고 그러면 삼십이가 되겠지. 실프티는 모든 내성이 일이 올라간단 말이야. 용티도 내성 붙어요? 용티 그거 아니에요? 활용티는 모든 내성 붙나? 활용, 활용티도? 기술 내성 붙지 않나? 활용티는? 얘도 인챈트가 붙긴 붙는데 육부터거든, 육부터? 근데 이것도 비싸니까 뺍시다. 아, 축이 모든 내성 일이라고요? 근데 그거는 뭐 그럼 다들 끼고 있으니까 다 끼고 있는 건 그럼 뺍시다. 일단 실프티도 뺄 거니까. 이것도 구하기 힘들어요. 이거, 이것도 뺄게요. 그러면 다들 뭐 격수들은 다 활용티 입을 거 아니야, 축으로. 그럼 여기 모든 내성이 또 붙는데요. 이거는 뭐 다들 입으니까 빼고. 이렇게 해도 삼십일이야. 나머지들은 높잖아. 이렇게 반지를 쌍으로 두 개를 바꿔야 되네. 라온 반지밖에 없네. 이거 바꾸면 되긴 돼, 이거 쌍으로. 근데 이거 인챈트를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 교환이 안 되거든. 크리스마스 이벤트 아이템이야 이것도. 그리고 <laughs> 이것도 크리스마스 이벤트 아이템이야. 이거 구할 수가 없죠. 그리고 여기에서 또 빠질 게 라온 반지가 있는데 이게 이벤트 아이템, 이벤트. 그래가지고 이것도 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빠졌어. 이게 되면 오 렙 정도 차이가 나잖아. 오 렙 이십육. 이게 실제로 바꿀 게 뭐냐면은 크로스 벨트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착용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어. 격수 같은 경우에 수호가 되면 다이얼도 착용이 가능하고 기사도 양손검 들면 착용이 가능하고. 근데 벨트를 크로스 벨트 착용한 사람 거의 없을 거거든. 벨트가 거의 없어요. 벨트하고 용인형은 비싼데 <laughs> 벨트만 바꿔도 팔이니까. 누나 같은 경우에는 뺀 양손검만 들고 다니잖아. 화련가더 말고 수호가더를 바꾸세요. 수호가더를 수호가더 바꾸고 크로스 벨트하고 이걸로 두 개 바꾸고, 투사 묶고는 지금 착용하고 있을 거고. 아, 요즘은 많이 써요? 근데 안 팔걸? 많이 쓰진 않아. 다른 분들이 쓰는 것보다 이렇게 많이 쓰진 않을 거야 아마. 꼴랑 하나 있네. 칠 크로노스 벨트. 팔도 아니고 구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오킹벨이나 <clears throat> 완력 벨트보다는 적어요, 개수가 일단. 지금 오킹벨이 삼인가? 일밖에 안 되잖아 공포내성. 보통 이거 많이 쓰거든. 근데 거기다 증가되는 옵션도 없어. 일밖에 안 되고. 완력 벨트는 아예 내성이 없잖아. 지금 이 목록에 있지도 않아 지금. 애자 반지는 비싸고 공포내성 이 있는데 이거밖에 없어 내가 보기엔. 크로스 벨트 이거 하고 가더 바꾸고 수호 가더로. 용령은 뺍시다. 용령은 비싸니까. 용령은 십억 넘어가잖아. 그냥 이거 비싸니까 뺍시다 이거는. 나머지는 아데나로 살 수 있을 정도는 되긴 되거든. 요거 세 개만 바꿔도 십팔이기 때문에 거의 삼 렙 정도가 커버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팔십칠 기준으로 봤을 때 구십 렙 정도까지는 된다는 얘기지. 팔십칠 렙이 구십 렙과 동렙 정도는 이 의미가 뭐냐면 안 걸린다는 게 아니에요. 안 걸리는 게 아니라 걸렸다 안 걸렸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걸리는 게 아니야. 지금 이게 구십, 지금 구십일 렙이잖아. 그 피으 사신검 캐릭이 구십일 렙 아닌가? 구십일 렙이니까 이거 다 차도 그래서 자주 걸리긴 걸릴 건데 팔십팔 렙 정도만 되면은 구십일 렙과 어찌됐든 같은 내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어차피 뭐 우리가 공격할 건 아니니까 내성만 보, 보, 보면은 구십일 렙하고 거의 동렙이야 내성이. 근데 실제로 이 캐릭이 또 이제 공포 적중을 또 겁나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공포 적중이 아예 없는 캐릭이라면은 딱 팔십팔 렙이면 구십일 렙이 공포 적중이 하나도 없는데 막 판테라 걸고 팬텀 걸고 이러면은 겁나 안 걸려 진짜로. 근데 이제 그 캐릭도 이제 공포 적중을 많이 가지고 있을 거라고. 그래가지고 그 캐릭이 실제 구십일 렙이 아니야.
적중템을 막 차고, 착용하고 있어가지고. 거기도 이제 적중템이 오 렙이 오가 올라갈 때마다 막 일 렙씩 증가하는 거야. 구십이 렙, 구십삼 렙, 구십사 렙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지, 적중이. 그리고 어찌됐든 지금 현재 구십일 렙인데 싸게 바꿀 수 있는 거는 요거 세 개 딱, 요거 세 개야. 나머지 템들은 너무 비싸. 대상이, 예, 대상이 우리 맛소금님이지. 왜 그러냐면 지금 렙이 공개된 캐릭 그거밖에 없지 않나? 우리 서브 일 위 검사잖아. 그리고 제일 많이 죽이잖아. 다른 검사들은 잘 안 죽이잖아요. 버닝 트럭, 버닝 트럭 캐릭은 검사였어? 기사 아니었어? 지금 이 캐릭이 많이 죽이잖아. 피사신검. 그리고 그 다음에 버닝 자두 캐릭 많이 죽이고. 자두 캐릭은 어찌됐든 이 캐릭보다 렙이 낮으니까. 아, 버닝 트럭이 기사인 줄 알았네. 어쨌든 많이 죽이는 캐릭이 그 캐릭이니까 가장 많이 죽이잖아. 가장 많이. 다른 검사들도 뭐 죽이긴 하지만 아이디로 봤을 때는 가장 많이 죽여. 어찌됐든 적중템이 없을 때는 이, 이 세 개를 바꾸는 순간 거의 안 들어간다고 보면 돼. 그 적중템이 없을 때 거의 안 들어가요. 스턴도 마찬가지야. 삑이 엄청 많이 나. 그래가지고 그 스턴 삑을 올리려고 적중템을 막 올리지. 일단은 가장 효과가 좋은 건 이거 세 개입니다. 세 개. 이거밖에 없어. 더 이상 우리가 준비할 건 없어. 아니면 렙을 올리든지. 렙을 올릴 때마다 오 정도가 올라가요, 내성이. 구십일 렙하고 동렙을 만드는 거야. 구십 렙. 근데 불가능하잖아. 구십일 렙까지 우리가 어떻게 렙업을 해. 불가능하지. 우리가 또 구십일 렙 되면 그 캐릭은 또 구십이 렙, 구십삼 렙 되겠지. 가장 효과를 보는 게 요거 딱 요거 세 개 바꾸는 거야. 요거 세 개. 이거 세 개만 바꿔도 열 번 중에 아홉 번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기술이 두 개 다 들어와야 되거든. 판테라, 그 다음에 팬텀, 이게 다 박혀야 되거든. 보통은 이게 다 박혀야 죽어요. 자동이 귀환을 안, 하- 그 한다면, 한다고 가정했을 때. 근데 이 둘 중에서 팬텀이 삑이 나면 귀환을 할 확률이 매우 높죠. 판테라 다음에 팬텀을 딱 치는데, 판테라는 스턴이니까 아무것도 못하니까 어쩔 수 없는데, 이 두 번째 팬텀에서 삑 나버리면은 그냥 귀환하면 되는 거야. 근데 자동이 아무리 자동을 돌려도 계속 때리면 귀환을 하겠지. 그러면 안 죽습니다. 팬텀이 삑이 나야 돼. 판테라 삑이 나면은 그냥 공격이니까 귀환을 하겠지. 예, 현질과 렙업이죠. <laughs> 아니, 정답은 그건데 어찌됐든 지금 가지고 있는 장비를 바꿔서 할 수 있는 거는 그거긴 해. 당장 어찌됐든 공포내성을 올려야 되니까.
왜냐면 벨트 지금 다들 착용하고 있잖아요. 크론스 벨트가 아닌 것 뿐인 거지 다른 벨트 착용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방패도 착용하고 있잖아. 뭐 화령의 가드를 가드 착용하신 분들 화령의 가드를 착용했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화령의 가드를 수호의 가드로 바꾸면 되는 거고, 대신 명중이 좀 떨어지겠지. 우리는 지금 공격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니까, 우리는 지금 방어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명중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그 캐릭이랑 싸울 건 아니니까. 반방이 해봤자 이거 기술 적중 일이 올라가거든. 근데 반방도 좋긴 좋아. 왜냐면은 데미지가 워낙 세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확률 데미지 리덕 딱 터지면 좋지. 반방도 괜찮긴 해. 근데 중요한 거는 데미지를 깐다고 해가지고 우리 캐릭이 안 죽냐 이거지. 반방보다는 내성이 나은 것 같아. 그 캐릭 같은 경우에 진짜 데미지 한 번씩 확률 리덕으로 깎는다고 쳐도 어차피 one kill 데미지 나올 것 같거든. 팬텀이 삑이 나는 게 중요한 거거든. 판테라가 삑 나도 돼. 근데 판테라 삑 나고 자동이 버벅거리잖아. 버벅거릴 때 팬텀 또 써버리면은 하긴 팬텀 하나만 맞고도 안 죽겠다. 안 죽기는. 어찌됐든 둘 중에 하나만 삑 나면은 살아. 자동이 귀환을 잘하면. 근데 이게 둘 다 들어오면 무조건 죽는다는 게 문제인 거지. 지금 현재 구십일 렙 검사가 때렸을 때 겁나 아파 진짜로. 순삭당해 순삭. 동자 칠 때 팬텀부터 친다고요? 그렇긴 하지. 왜냐면 팬텀 삑이 나도 그 귀환을 안 하더라고 자동들이. 예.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예, 삑 나도 벨 안 하니까 팬텀부터 찍더라고 자동 죽일 때. 그 팬텀 들어가면 이제 바로 그 다음 판테라까지. 근데 어쨌든 뒤에 또 판테라가 삑 날 수도 있잖아요. 판테라가 또 삑 날 수도 있으니까 어찌됐든 뭐가 하나 삑 나면 끝나는 거야. 예. 뭐든지 아무튼 이 둘 중에 기술 중에서 뭐가 삑 나면 끝나 못 죽이거든? 딸피에 귀환하거든? 그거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이거 바꾸는 거 방법밖에 없어. 아, 마지막에 판테라 안 걸리면 산다고요? 팬텀부터 먼저 걸기가 좀 귀찮긴 한데 판테라로 잡는 게 편하거든. 근데 실제로 지금 현재 구십일 렙 검사는 판테라로 먼저 찍고 해도 다 죽어나가 애들이. 판테라 찍고 거의 걸리니까 렙이 높아가지고. 그것도 안 걸리면 또 테레버리잖아요. <laughs> 그것도 안 걸리면 테레버리긴 하는데 거의 걸린다고 보면 돼 웬만해서는. 그 재수좋게 삑이 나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지금 그냥 거의 그냥 판테라 걸고 하더라고. 판테라 딱 걸어놓고 판테라 이제 턴딜이 원래 사 초잖아요. 한 삼 초 좀 되면은 팬텀 딱 걸어버리더라고.
슬슬 삑이 많이 날 거야 아마. 수호가도 착용하면 방어력이 너무 떨어지는데 반방이 낫겠다. 내가 보기엔 씨, 내성이고 뭐고 떠나가지고 씨, 기본적으로 너무 아프잖아. 반방이 더 나을 것 같죠, 그죠? 근데 왜 그러냐면은 기사 같은 경우 양손검을 쓰, 쓰기 때문에 특히 바보 누나 같은 경우에는 자동들 불자들 많이 죽이잖아요. 그래서 양손검 많이 들고 다닌단 말이야. 근데 불자들 죽이면은 카오로 하고 있는데 옆에 딱 떨어져가지고 딱 걸 거 아니야. 사냥하는 데는 반방이 더 나을 것 같아. 근데 이제 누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보기에는 수호가도도 있어야 될 것 같아. 반방이 낫겠다. 반방에 크로노스 벨트하고 그 다음에 용이형까지는 비싸니까. 아무튼 뭐 크로노스 벨트하고 반방만 차도 잘하면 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